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봉입니다. 오늘은 summer skincare routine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날씨가 더워지면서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것들, 이걸 모닝 스킨케어부터 나이트 스킨케어 그리고 스페셜 케어까지 몽땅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돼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아침! 저는 요즘 날씨가 덥기도 하고 여러 운동들을 하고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두 번을 하는데요. 제가 샤워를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릴 때는 스킨팩을 무조건적으로 하는데 아침 스킨팩으로 가장 잘 쓰고 있는 거는 코스알엑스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이랑 크리스마 화장솜, 얘를 여기에다가 적셔가지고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스킨 부스터라는 이름답게 스킨케어 제일 초반에 피부를 좀 깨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로 스킨팩을 해서 수분기를 먼저 쫙 열어주면은 그 다음에 들어가는 스킨케어들이 좀 더 피부에 쫙쫙 붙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습하긴 하지만 또 에어컨 바람 쐬고 이러면은 어떤 부분은 기름이 돌고 어떤 부분은 건조해서 갈라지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 이 얼굴 하나 안에서도 수분의 격차 같은 게 느껴진달까요? 근데 이 스킨 부스터를 사용하면은 그 격차가 좀 줄어드는 느낌이 나서 모닝 스킨팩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앰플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쇼츠 광고로 여러 번 보여드린 제품인데 아이소이 잡티 로즈 세럼이에요. 이거 두 개는 공병이고 이거는 새 거거든요. 사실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봄부터 해서 지금 세 병째 공병이 나온 제품이에요. 제가 스킨케어 루틴을 계절에 따라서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서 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스킨케어 공병이 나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공병이 여러 병째 연속해서 날 정도로 하나만 주구장창 쓰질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연속해서 계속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서 더 공병이 빨리 나는 것 같거든요. 이게 미백 세럼이잖아요. 근데 미백 세럼은 보통 저녁에 사용하거나 아침에 바른다면 뭐 선크림을 꼼꼼하게 발라라 이렇게 좀 주의를 기울여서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하는 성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아이소이 잡티 로즈 세럼은 언제 사용해도 자극감 걱정 전혀 없고 효과도 괜찮았어요. 저는 이 작은 거를 먼저 사용을 했었는데 이 20ml 한 병을 딱 비우니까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좀 화사해졌다 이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근데 잡티는 솔직히 지금 이걸로 잡티를 케어하는 속도보다 제가 밖에서 햇빛을 보고 놀고 이러면서 잡티를 만드는 속도가 더 빨라가지고 잡티에서는 아직까지는 효과를 못 봤는데 전체적인 얼굴의 톤 개선에서 저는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봐서 이거를 계속 쓰고 있어요. 제가 지금 페스티벌 많이 다니면서 햇빛을 정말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 미백 관리를 놓치면은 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25호, 27호의 강을 건널 것 같아서 미백 케어 딱 하나쯤은 꾸준히 가져갈 수 있게 하자라는 다짐을 했는데 그게 이 아이소이 잡티 로즈 세럼이에요. 수분감이나 산뜻함의 정도도 여름에 사용하기에 딱 너무 괜찮은 사용감이어서 아마도 얘는 이번 여름이 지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함께 가지 않을까 싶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크림! 아무리 여름이라고 해도 건성분들은 앰플로만 마무리를 하면 이 수분감이 금방 휘발이 되잖아요. 그래서 크림으로 얇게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코스알엑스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 보통 moisturizer라고 하면은 로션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건 특이하게 크림이더라고요. 근데 이 크림이 기름진 느낌 없이 되게 단단한 수분감으로 이렇게 피부를 꽉 닫아줘가지고 저는 이거 화장대에 두고도 쓰고 제가 또 수영을 다니는데 수영 가방에도 하나 넣어놨거든요. 그 정도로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크림입니다. 제가 또 세라마이드 성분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세라마이드 특유의 그 밀도 높은 수분감, 하지만 오일리하지 않은 이 부드러우면서 단단한 이 세라마이드 특유의 질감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텍스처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세라마이드의 질감이 너무 잘 담고 있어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크림도 스킨케어인 거 아시죠? 요즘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은 달바의 워터 베리어 안티 선 에이징 앰플이에요. 저는 마무리감 때문에 다른 유형보다 선 앰플을 좋아하는데요. 선 앰플은 선크림을 발랐다, 뻑뻑하다 이런 느낌 전혀 없이 그냥 스킨케어하고 끝낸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선크림을 고를 때 그 무엇보다도 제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피부 메이크업 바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베이스의 지속력과 피부 표현을 좌우한다고 해도 무리가 아닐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선 앰플들을 좋아하는데 선 앰플들이 다른 선 제품들보다 스킨케어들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되게 제형이 부드럽고 누군가에게 따라서는 오일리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달바의 선 앰플은 오일리한 느낌 없이 진짜 완전 워터 워터 하거든요. 이거를 바르면 피부에서 진짜 파도가 칠 것 같아요. 정말 촉촉하면서 유분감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저처럼 선크림의 제형을 너무 중요시하는, 선크림을 거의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여름 선크림이에요. 끈적임도 없고 그냥 여러분 앰플 바르고 끝낸 그런 피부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선크림도 막 이것저것 써보지 않고 그냥 요것만 주구장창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수영을 다닌다고 했잖아요. 수영장에서는 또 스킨팩을 하려면은 요거랑 막 화장솜이랑 챙겨가면은 짐이 너무 많으니까 좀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패드를 챙겨 다니고 있는데요. 요 밀크터치의 서양송화 그린 히알루론 6초 수분 진정 패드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패드가 10개씩 들어가서 따로 팔아요. 휴대성이 너무 좋아서 여행을 가거나 수영장을 가거나 할 때 사용하기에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밀크터치 서양송화 이 라인, 제가 옛날에 여기 크림을 여름 수분 크림으로 진짜 진짜 잘 썼어요. 제가 한창 디바이스 관리 열심히 할 때 여름에는 탄탄크림 쓰면 너무 무거워서 피부가 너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좀 더 라이트한 수분감 위주지만 또 마사지할 때 잘 롤링이 되느냐, 부드러운 크림이냐 이렇게 따져봤을 때 서양 송화 크림이 진짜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그 크림도 아마 두 통인가? 그 정도 썼을 거예요.
근데 오랜만에 이 패드를 쓰게 됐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아, 밀크터치 서양송화, 아 여기 여름 맛집, 수분 맛집인데 까먹고 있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또 6초 수분 진정 패드라는 이름이 붙은 게 수분 진정 효과도 있고 쿨링 효과도 있대요. 수영을 하고 나오면은 물에 있어서 시원할 것 같잖아요. 근데 뺑뺑이 돌고 나오면은 얼굴도 막 엄청 뜨겁고 여기 수모 안에 열이 다 갇혀 있어서 되게 덥거든요. 근데 이걸로 온도 싹 내리고 스킨케어하고 집에 돌아옵니다. 이건 휴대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본통도 한번 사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닝 스킨케어는 이렇게 끝이고요. 다음은 저녁으로 넘어가서 조명이 좀 바뀌어봤는데 어때? 좀 저녁 같아요? 저녁에는 보통 제가 춤을 추거나 아니면은 웨이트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 숨가쁘게 땀을 정말 많이 흘리고 열을 정말 많이 받고 샤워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도 그렇고 사실 하루 종일 그냥 활동하면서도 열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저녁에는 꼭 쿨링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여름철 피부관리의 핵심은 쿨링이에요. 피부 온도를 떨어뜨리지 않으면 여러분 무조건 피부가 난리 납니다. 트러블 나고요. 장벽 손상됩니다. 그래서 여름만 되면은 쿨링 제품들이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쿨링이 붙은 제품들을 사용해보고 와, 이거는 진짜 쿨링 느껴진다, 대박이다 느껴졌던 거는 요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셀퓨전씨의 포스트 알파 쿨링 패드입니다. 이건 아마 저의 뭐 작년 영상, 예전 영상들에서도 나왔을 거예요. 이건 진짜 꾸준히 여름마다 찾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건 진짜 붙이면은 차가워요. 서늘해요. 온도가 떨어져요. 이 쿨링감이 정말 피부로 느껴져서 여름 패드로는 이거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샤워하고 이걸로 싹 팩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앰플로 넘어가는데 앰플은 아침이랑 똑같이 아이소이 앰플을 사용을 합니다. 저녁에도 미백 관리 놓치지 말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크림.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나이트 스킨케어 영상들 보여드릴 때 저녁에는 굉장히 과하게 영양감 빵빵 넣어놓고 잠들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좀 습해서 그런지 그런 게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마무리감이 산뜻한 걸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평소에는 그렇게 사용하다가 스페셜 케어 할 때 일주일에 한 번만 영양 빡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사용하는 사용감이 좀 쾌적한 크림, 저의 데일리 크림은요. VT 갈릭 AC 리들샷 젤 크림입니다. 제가 VT 리들샷 PDRN 많이 보여드렸는데 요 갈릭 AC 리들샷 젤 크림은 처음이죠. 요거는 미백이랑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인데 일단 VT의 리들샷 요 스피큐울에 대해서는 사실 더 말할 게 없죠. 리들샷의 원조니까. 근데 리들샷이 사실 발랐을 때 아프잖아요. 되게 낮은 레벨인 100만 사용해도 조금 따끔거리는 게 느껴지는데 이거는 따끔거림이 별로 없어요. 일단 그래서 조금 좋았어요. 그리고 젤 크림인데 제가 사실 젤 크림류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크림 단계에서는 수분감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잘 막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건성이라서 젤 크림을 사용하면 너무 빨리 날아가 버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갈릭 AC 리들샷 젤 크림은 안 날아가요. 괜찮더라고. 막 휘발돼버리는 그런 가벼운 젤 크림이 아니라 이게 약간 세라마이드급으로 그런 단단한 느낌은 아닌데 그보다 좀 전 느낌? 약간 실리콘 느낌이 좀 있어요. 실리콘처럼 피부를 살 메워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젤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저녁에 마무리를 해주면은 피부가 싹 메워지는, 뽀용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프라이머 발랐을 때 피부가 좀 포들포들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크림인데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피부가 포들포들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HC의 T괄사 아이크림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것도 제가 긴 영상으로는 아니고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이거는 괄사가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원래 아이크림 짜고 이렇게 문질문질 손으로 발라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이걸로 쭉 짜고 문질문질 문질 그대로 해주고 여기 한번 쓱 닦아주면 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간편해요. 언니들이 아이크림은 어릴 때부터 챙겨 발라야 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거를 체감을 하지는 못했었거든요. 아이크림? 귀찮아. 스킨케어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세월이 지나면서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여기 눈 밑이 예전엔 안 꼈는데 조금씩 끼고 여기만 특별히 케어를 해야겠구나. 왜 아이크림이라는 이 카테고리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잘 이어져 왔는지를 체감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아이 케어 하니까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는 아이소이의 아이엠 미간 패치예요. 눈 밑에 다크서클 부분이랑 미간에 붙이는 거거든요. 이것도 제가 아이소이 숏폼 광고한다고 샘플로 하나만 써봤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샀어요. 이게 같은 라인이라서 이제 brightening 효과를 갖고 있는 아이 패치인데 이거를 붙이고 떼면은 진짜 눈 밑이 조금 밝아져 있거든요. 제가 불면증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뭔 수를 써봐도 항상 이 다크서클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늘 corrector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 사용하고 나니까 다크서클이 조금 옅어져서 corrector를 아예 안 쓰진 않고 예전보다 사용하는 양이 조금 줄었다? 그 정도? 이거는 그냥 패치니까 스킨케어 다 하고 나서 좀 붙이고 있다가 그 상태로 뭐 핸드폰 좀 하다가 떼고 잠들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이 잡티 로즈 세럼은 너무 유명템이라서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좋은 거 알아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스페셜 케어. 제가 집에서 셀프 케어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디바이스도 많이 보여드렸었고 뭐 모델링 팩 이런 것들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또 요즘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고 있는 스페셜 케어가 있거든요. 사실 요즘은 디바이스 관리는 잘 안 하고 있어요. 시기마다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계속 이 문지르는 케어가 잘 될 때도 있고 아 너무 귀찮은데? 그럴 때도 있고 요즘은 좀 귀찮은 시기예요. 제가 뷰티 디바이스 관리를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디바이스가 좋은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너무 바빠. 그래서 요즘은 디바이스 관리가 살짝 조금 싫증이 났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제가 지금 얼굴형에 대한 고민이 별로 없으니까 뷰티 디바이스까지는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반짝반짝한 피부는 놓칠 수 없어. 여름이라서 화장이 금방 녹아내리기도 하고 화장이 또 조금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맨 얼굴부터 좀 반짝반짝한 피부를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그럴 때도 쿼드세라 좋긴 한데 쿼드세라를 매일 하기에는 너무 귀찮아. 그래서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 이 케어를 합니다. 뭐냐면 요거 따다! 너무 예쁘죠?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이 톰 프로그램이라는 홈 에스테틱 제품이에요. 실제로 청담에 있는 에스테틱에서 사용하고 있기도 한 그런 제품인데 얘는 보시다시피 단계가 있어요. 1단계, 2단계, 3단계, 또 여기에 또 마스크팩 4단계까지 있는데요. 이 단계별로 있는 것은 물론이고 단계별로 사용하는 이 플레이트랑 이 어플리케이터, 붓도 다 달라요. 이게 그냥 완전히 풀세트인 거예요. 우리가 집에서 셀프 케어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잖아요. 특히 뭐 모델링 팩이나 콜라겐 마스크팩이나 이런 팩류들로 많이 나왔는데 이 톰 프로그램은 그냥 팩 하나 단제품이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에스테틱에서 관리를 받는 것처럼 풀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몇 번 펌핑해라 이런 것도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1단계는 각질 제거를 해줘요. 사실 저는 이 톰 프로그램을 만나기 전에 집에서 스킨케어 제대로 하는 날, 각 잡고 하는 날 각질 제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각질 제거하고 수분 채우고 막 또 영양감 많이 넣고 마무리는 팩으로 하고 이러는데 이게 굉장히 스탠다드한 구성이잖아요. 이거를 얘네가 다 짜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각질 제거하는 1단계를 모헤어 브러쉬로 발라요. 그러면 살짝 따끔따끔한데 한 2분 정도 있다가 이번에는 2단계를 바릅니다. 이거는 진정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실리콘 브러쉬로 같이 펴바르고 이것도 한 2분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이건 크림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수분 쪽 그런 쪽인데 이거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 4번이 킥이에요. 되게 얇은 마스크팩인데 이거를 붙여요. 이걸 붙이고 한 30분 정도 있다가 떼면은 피부가 진짜 반짝반짝해요. 여러분 또 요즘 핫한 관리템 중에 하나가 랩핑 마스크잖아요. 근데 그 랩핑 마스크가 발랐을 때 피부가 정말 반짝반짝거려서 마르지엘라 쇼에서는 그 랩핑 마스크를 하고서 그 위에다가 메이크업을 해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할 만큼 정말 결점 없는 피부처럼 이렇게 랩핑 마스크가 덮여요. 근데 이걸 떼어내면은 그렇게까지 피부가 반짝반짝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톰 프로그램을 4단계까지 하고서 그 팩을 떼어내면은 이게 팩을 떼어낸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피부가 정말 광이 번쩍번쩍해요. 근데 이게 휴지로 닦아내면 없어지는 그런 광이 아니야. 제가 또 피부에서 광 나는 거를 정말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LDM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디바이스도 소개를 해드리고 했는데 근데 그 수많은 관리 중에서 광이 제일 반짝반짝하고 또 제일 오래 갔던 거는 이 톰 프로그램이었어요. 사실 이 톰 프로그램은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서 한번 봤었어요. 인플루언서 분들이 광고를 하는데 너무 예쁘게 광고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저거 뭐지? 하고 관심이 갔었는데 가격대가 대단한 거야. 저건 조금 너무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정말 좋은 할인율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근데 사실 할인된 가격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뭐 엄청나게 저렴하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에스테틱 풀코스예요. 그래서 아직 한 번도 써보지 않았는데 덜컥 구매를 하기에는 조금 좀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벤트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여기 톰 프로그램 이 단계를 one day로 할 수 있는 이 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10분한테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그거 작성해 주시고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한 번만 이 one day 키트로 한 번만 써보시면은 아 이거 사야 된다 싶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벤트도 참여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요 마켓도 제가 가져올 거니까 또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저도 사실은 이거를 직접 써보기 전에는 아무리 에스테틱 풀코스라고 해도 그래도 이 정도 가격 괜찮을까? 라고 싶었는데 효과가 너무 좋아. 이 효과가 관리를 한 날, 그 다음 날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오래 가요. 한 일주일 가요. 제가 이 효과가 되게 오래 간다는 걸 언제 느꼈냐면 톰 프로그램을 화요일 밤에 하고 금요일에 페스티벌 가서 진짜 열심히 놀았어요. 몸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놀고 토요일에 목욕탕을 갔는데 거울 속에 제 얼굴도 보이고 다른 사람들 얼굴도 보이잖아요. 근데 나 방금 씻고 나왔고 아직 스킨케어 아무것도 안 바른 그냥 물기만 닦은 상태였는데 제 얼굴이 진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스킨케어 다 끝낸 것처럼 광이 반질반질 돌고 있어가지고 뭐지? 나 스킨케어 안 했지? 뭐지? 왜 그렇지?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 톰 프로그램을 화요일에 하고 토요일에 봤는데도 얼굴이 아직까지 반짝반짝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진짜 뭐가 좋아도 이게 제일 좋아요 라는 최상급의 표현은 조금 지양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더 좋은 게 또 나타날 수도 있고 세상은 넓고 제품은 많고 내가 안 써본 것도 많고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써본 홈 스킨케어 방법 중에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제발 꼭 한 번만 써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벤트를 여러분 참여 많이 해주세요. 다시 밝은 조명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이렇게 저의 summer skincare routine 끝입니다. 이 루틴 중에서 궁금한 게 있다면 질문 많이 해주시고 톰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이벤트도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